안녕하세요, 세컨드카미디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팔일부터 폴스타 투 사전 계약을 한다고 하는데 가격도 안 나와 있고 전기차의 가장 중요한 주행 가능 거리도 모르겠고 답답하실 것 같아 준비해 왔습니다. 폴스타, 원래 폴스타는 비엠더블유의 M이나 벤츠의 에이엠지 같은 볼보의 고성능 디비전이었습니다. 십오 년도에 볼보는 아예 폴스타를 사버렸고 십칠 년도에는 볼보에서 분사를 시키면서 기존 고성능 디비전에서 고성능 전기차 브랜드로 방향을 잡은 것 같습니다. 어, 씨이오가 직접 말하기를, 어, 폴스타의 라이벌은 테슬라가 아니라 포르쉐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볼 수도 있겠죠. 자, 중국의 지리자동차가 볼보의 대주주이기 때문에 중국 브랜드 아닌가 하실 수도 있는데 본사는 스웨덴의 예테보리에 있고 볼보 지분은 사십구 점 오 퍼센트나 있습니다. 제조는 중국 청두 공장에서 하기 때문에 걱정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좀 지켜봐야 할 듯 합니다. 좀 특이한 게 씨이오인데 토마스 잉엔란트라는, 어, 십이 년도부터 볼보 디자인 총괄 부사장으로 있던 분이 폴스타의 씨이오로 왔습니다. 아무래도 디자인만큼은 정말 잘 챙길 것 같지 않습니까? 현대차 그룹으로 치자면 피터 슈라이어 부사장이 제네시스 브랜드 씨이오 맡은 그런 느낌? 네. 자, 그래서 언제 인도받나? 일월 십팔일 사전 계약 시작 후 삼월 중순부터 실차량을 인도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전기차 하면 보통 테슬라 모델 쓰리를 기준으로 많이 비교를 하는데요. 그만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 사이즈는 테슬라 모델 쓰리, 제네시스 지브이식스티와 비교해보면 비슷하긴 하지만 약간씩 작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주행 가능 거리일 텐데요. 육십사 킬로와트시 기준 약 사백사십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유럽 환경부 기준이라 국내 기준 적용 시 한 삼백 킬로미터 중후반 정도 될 것 같고요. 칠십팔 킬로와트시 롱 레인지 기준 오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가능하다고 나오는데 국내 기준으로 하면 대략 한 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듀얼 모터가 들어간 파워풀한 주행이 가능한 모델의 경우 사백팔십 킬로미터로 대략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상하고요. 제로 백은 사 점 오 초입니다. 가격의 경우, 어, 일 파운드를 천육백 원 기준으로 해봤습니다. 이 자료는 지금 영국 폴스타 홈페이지를 참고를 했고요. 어, 엔트리가 삼만 구천구백 파운드, 한 대략 육천사백만 원대. 상위 트림은, 어, long range dual motor는 사만 육천구백 파운드, 그래서 우리나라 돈으로 한 칠천삼백사십만 원 정도. 거기다가 옵션들 추가하면 한 팔천 초반까지 예상해 봅니다. 과연 이번 전기차 보조금 백 퍼센트를 위해 오천오백만 원 이하까지, 어, 엔트리 모델이 나올지, 어, 궁금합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 롱 레인지 모델과 제로백 성능이 비슷하지만 참고로 테슬라 퍼포먼스 모델의 경우는 제로백이 삼 초대입니다. 즉 테슬라 모델 쓰리 대비 가격, 퍼포먼스, 주행 가능 거리 등 차량의 성능 면에서는 사실 나을 게 없습니다. 하지만 디자인에서 보면 확실히 디자이너 출신 씨이오의 차량이라서 그런지 디자인, 소재, 마감 이런 부분에서 테슬라 대비 우위일 듯 합니다. 특히 frameless 사이드 미러의 경우 디자인도 우수하지만 기존 대비 사이즈가 삼십 퍼센트 정도 작아져서 공기 저항까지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어, 기존 차량처럼 안에 있는 거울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사이드 미러 자체가 통으로 움직입니다. 브렘보 브레이크, 파노라마 선루프 이런 거는 별도의 옵션입니다. Warranty의 경우 전체 보증은 오 년 십만 킬로미터로 수입차 치고는 긴 편이고 전국 서른한 곳의 볼보 서비스 센터를 통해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이 부분은 상당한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배터리의 경우 보증기간은 모르겠지만 엘지 배터리가 사용되고요. 향후 에스케이 제품까지 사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차량의 성능만 본다면 뭐 테슬라의 승입니다. 하지만 테슬라에서 좀 아쉬운 부분들, 뭐 타, 너무 차갑지 않고, 어, 마감 수준이나 소재 이런 아쉬움들, 그냥 대시보드에, 어, 핸들하고 대형 아이패드 딱 갖다 놓은 그런 아쉬운, 예, 그런 부분을, 음, 폴스타투는 어느 정도 해결해 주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자, 이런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컨드카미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